옛날엔 밥 먹고 왔느냐? 제육 사진 보면서 흰밥 먹는다고? <laughs> 존장에 지금 사진 달라놓고 밥만 먹는 거야?
었는데 제육 보니 밥 시켜야겠다.
왜 그렇게 먹는 거야? 맛있는 거 시켜 먹어. 뭘 나를 보면서 먹어요? 내가 왜 반찬이야? 내 얼굴 그거 아니야? 할머니 할아버지? 얼굴만 봐도 먹는 모습만 봐도 배불러.
밥 먹었는데 배고프다 싶다.
에? 얘 왜 또 오야? 이게 또 왜 오야? 왜? <laughs> 아니 왜? 아니 뭔데 또? 아니 또 지들끼리만 알아가지고 또 오 이러네.
내가 왜 반찬이야 이모 한 이나리들은 밥 먹는 거임.
으 마구니가 낀 거야? 마구니라는 단어가 나온 거면 19금이라는 뜻인가? 반찬?
이번 달도 잘 부탁해. 점해추.
고마워이! 저 말 돌리는 거 아니지? <laughs>
몰라도 된.
그래 좀 찝찝하네. 좀 많이 찝찝한데 니네. 하... 변태 새끼들. 변태 새끼들. 아니 왜 변태 새끼들이라고 욕을 하는데 오 거리는 거야? 마이크 끌 거야.
한 번만 더 해. 부키부키야.
<laughs>
마이크 끄고 그렇게 심한 말을 유.